흥겨운 레게 음악과 우사인 볼트로 유명한 카리브의 북부의 작은 섬나라 자메이카 이 자메이카의 육상 유망주인 데리스 베너은 아버지의 뒤를 이어 올림픽 대표 선수가 되기 위해 하루가 멀다 하고 훈련에 훈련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국가대표 선발전이 다가왔죠. 100m를 9초대에 뛰는 배너기 대표로 선발될 것이라는 것은 그 누구도 이견이 없었습니다. 역시나 1등으로 앞서가죠. 그런데 갑자기 옆에서 달리던 선수가 넘어지면서 배너기 같이 걸려 넘어지게 되죠. 참으로 허무하게 올림픽 대표에 떨어지게 됩니다. 좌절감에 빠져 있을 때 아버지의 사진 속에 있는 한 남자가 눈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는 왕년에 잘 나가는 봅슬레이 올림픽 선수, 블리처였고, 자메리카에 살고 있었죠. 그 말을 들은 베늑은 육상이 아닌 봅슬레이 선수로서 올림픽에 참가하기로 마음을 먹고 곧장 블리처를 찾아갑니다. 봅슬레이 금메달 리스트가 무색하게 블리처는 도박쟁이가 되어 있었고 이미 과거의 영광을 잊은 상태였기에 설득이 쉽지 않았죠. <목소리> 하지만 과거 사진으로 그의 가슴속 불꽃을 건드리는데 성공하고 결국 설득하게 됩니다. 감독이 생겼으니 이제 선수가 <목소리> 더 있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봅슬레이를 <목소리> 하려면 4명의 선수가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봅슬레이 <목소리> <목소리> 설명회를 열게 됩니다. <목소리> Gentlemen, a bobsled is a simple thing. Basically, what you're looking to do is get your sorry rear ends from the top of an icy chute to the bottom. It's the biggest, coldest roller coaster you've ever been on. Mm. I almost forgot. Uh, one minor drawback to this delightful winter sport. Mm. Always remember your bones will not break in a bobsled. They shatter. 봅슬레이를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애매한 설명이야 끝이 나고, 다행히도 벤옥을 포함한 4명이 남게 되죠. Oh, goody. Gentlemen, this is a bopsle, sort of. 그렇게 태어나서 눈을 본 적도 없는 4명의 청년과 한물관태물감독으로 이루어진 자메이카 첫 번째 봅슬레이 대표팀이 생기게 됩니다. 도지 올림픽을 향한 열정만으로 뭉친 이들은 힘든 여건 속에서 나날이 발전해 나가죠. 제법 봅슬레이 선수같아 보일 때쯤 올림픽 예선전을 위해 캘거리로 날아갑니다. 그들은 올림픽에 대한 기대감에, 숲사유 있었죠. 하지만 도착해보니 이때까지의 문제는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올림픽 예선장에서 그들을 기다리는 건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였죠. 그들을 바라보는 다른 선수들의 시선엔 차별과 무시, 편견만이 가득했습니다. Time. Cool 과연 그들은 이 시선을 이겨내고 올림픽 본선에 오를 수 있을까요? 쿨러닝이었습니다. Cool 안녕하세요, 즐감녀 여러분. 오늘의 영화는 1994년도에 디즈니에서 제작한 쿨러닝입니다. 이 영화는 실화입니다. 1988년 캘거리 동계 올림픽에 참가했던 자메이카 봅슬레이 팀의 이야기를 영화한 거죠. 실제로 최근 영화의 실존 인물이 2018년 평창 올림픽에 자메이카 봅슬레이 팀의 감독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영화는 영화일 뿐 실제와는 차이가 많다고 했죠. 영화실제 차이를 하나만 꼽자면 그들은 사실 봅슬레이는 전혀 관심 없는 군인이었고 상부의 명령으로 봅슬레이를 하게 됐다는 거죠. 영화는 영화일 뿐이니까요. 그리고 이 영화를 보고 나면 한국영화 국가대표가 많이 떠오르실 겁니다. 소재나 캐릭터, 영화 속 사건, 심지어 장면까지도 비슷한 것도 있죠. 표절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비슷한 건 사실이니까요. 차이가 있다면 국가 대표는 눈물 코드가 포인트라면 쿨러닝은 유쾌함이 포인트인 것 같네요. 두 영화 모두 재미있으니 취향에 따라 골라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영화에서 유명한 전설의 탈룰라들이 뛰어들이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So <laughs> that sounds like a two dollar hooker. How <laughs> you come up with that? <laughs> That's my mother's name.